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SK바이오팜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의 SK바이오팜 흐름도 굉장히 좀 다부지고 좀 야물딱지게 좀 상승세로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어 그냥 명실상부하게 기간 조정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진짜 잘한다면 우상향도 뛰어봄직한 상황으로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은 우상향을 가기 전에 한번 또 뚫어내야 되는 게 요 팔만 칠천 원 선 라인인데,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어 늘상 말씀드렸던 게 가격 조정되고 기간 조정으로 되고 소스 받고 위로 탁 올라가는 전형적인 이러한 이제 U자형 패턴으로 SK바이오팜은 움직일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요게 일 번이라고 하고 요게 이 번이라고 하고 요게 삼 번. 자, 일 번 국면, 이 번 국면, 삼 번 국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이 이 번 국면일 때가 상당히 좀 짧게 됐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러면 지금 이 번 국면이 끝난 거냐? 그건 아닙니다. 여러분들, 그건 아니에요. 지금 시점으로 보시게 되면은 팔만 칠천 원 선 라인, 그 다음에 칠만 오천오백 원 선 라인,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하게 되면서 기간 조정 벌어지는 게, 어, 좀 그려지는데, 만약에 이제 그것조차도 뚫어주게 되면서 올라가게 된다? 그러면은 우상향 전환이죠. 누가 뭐라 해도 그건 우상향 전환입니다. 근데 팔만 칠천 원 선 라인, 어, 칠만 오천, 칠만 오천오백 원 선 라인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이 좀 제 입장에서는 좀 더, 어, 맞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. 제 솔직히 제 소-, 솔직한 마음으로는. 그리고 그러는, 그렇게 되는 편이 좀 더 자연스럽기도 하고요. <laughs> 뭐가 자연스럽냐 뭐 이러실 수도 있지만, 이러실 수도 있지만 뭐 일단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실 뭐 이 에스케이 바이오팜이라고 하는 친구가 잘 됐으면 좋지, 좋지 뭐 못 됐으면 바라고 막 이렇게 뭐 욕하고 뭐 이런 친구, 이런 사람 아니잖아요. 저는 충분히 이 친구의 어떤 미래 성장성도 보고 있고, 다만 지금 당장 그렇게 못 올라갈 뿐이지 어떻게든 앞으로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항상 그리고 누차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. 그 상황은, 예, 그 마음은 전 지금도 이제 유지가 되는데요. 근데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 현 시점으로 만약에 이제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살짝 좀 쉬워, 쉬-, 쉬어갈 가능성보다도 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이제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뭐냐면, 방사성의약품 후보물질 뭐 도입해서 알피티 사업 본격화되고, 현지 바, 현지 법인에 뭐 이제 사백육십이억 원 이거 뭐 단, 단일 판매 이제 됐다 하는데, 이런 거는 계속 공급을 해서 이제 매출이 발생되니까 이제 좋은 거는 당연한 거죠. 음, 이걸 안 좋다고 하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야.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그런 상황들이 좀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, 예, 뭐 계속 이제 좋은 흐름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, 어, 그냥 좀 반쯤 내려놓은 상태로 보는 편이 좀 낫겠다라는 생각은 어, 저는 지금도 그렇게 해봅니다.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. 자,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